멸문. 이 단어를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다음과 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단어 그대로 어느 한 가족에 닥친 비극적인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천십칠 년 중국 청도에서 일어난 일가족 살인사건입니다. 사건 자체의 잔인함도 놀라웠지만 많은 이들을 경악하게 한 것은 바로 범행 동기였는데요. 그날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인지 함께 가보겠습니다. 중국 청도시 청량구, 인구 팔십오만 명, 칭다오 맥주로 유명한 청도 북부에 있는 곳으로 유학생들뿐만 아니라 사업, 일 등의 이유로 많은 한국인들이 거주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청량구에 살고 있는 기광은 아내, 아들, 딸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살고 있었습니다. 기씨는 온순하고 착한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과 관계도 매우 좋았습니다. 그의 아내 역시 마찬가지였죠. 기씨는 옷가게를 운영했고 아내는 작은 회사에 다녔습니다. 그들은 열심히 일해서 청량에 있는 아파트 육 층과 칠 층을 함께 사게 되죠. 내 집 마련에 예쁜 아들, 딸까지 정말 남부러울 것 없는 행복한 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말이죠. 기씨 가족은 자신들이 산 아파트 두 채 중 하나인 칠백이 호에 살았고 나머지 한 채 육백일 호는 임대로 내놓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임대로 내놓았던 육백일 호에 누군가 들어오겠다며 연락이 옵니다. 그들은 이춘길, 이신화, 이종식, 김성금 이렇게 네 명의 가족으로 모두 중국 길림성 연길시 출신이었습니다. 이들은 육백일 호 집을 매우 마음에 들어하며 바로 기씨와 계약했습니다. 일 년에 만 팔천 위안, 한화로 약 삼백만 원을 매달 나눠서 월세로 내는 조건으로 먼저 보증금 천 위안, 그러니까 환화로 십칠만 원 정도를 먼저 냈습니다. 기씨는 한 달씩 먼저 월세를 선불로 받기 원했지만 이춘길은 지금 가진 돈이 없다며 돈을 벌어서 후에 내겠다고 했습니다. 좀 찝찝하기는 했지만 마음씨 좋은 기씨는 마지못해 승낙합니다. 기씨는 이 선택이 불행의 서막이 되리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로부터 삼십사 일 뒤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춘길의 가족은 아직도 첫 달 월세를 내지 않았습니다. 거기다 집주인 기씨에게 화나 약 십오만 원 정도의 돈을 빌리기까지 했죠. 이춘길은 한 달이 지났는데도 돈이 없으니 줄 수가 없다며 배째라식으로 나왔습니다. 집주인 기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아내와 함께 아래층에 살고 있는 이춘길과 그의 가족에게 밀린 월세를 내라며 독촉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두 집안의 갈등이 시작됩니다. 며칠이 지나고 기씨가 육백일 호 문을 다시 두드립니다. 아, 정말 미치겠군. 기씨가 계속 찾아와 월세를 독촉하자 이춘길은 화가 머리끝까지 납니다. 그리고 아내에게 말하죠. 기씨를 처리해야겠다고. 그런데 놀랍게도 아내 이신화는 바로 이춘길의 말에 동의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춘길의 부모를 설득합니다. 이게 동의하고 누군가를 설득하고 할 수 있는 일인가요? 형편이 어려운 건 알겠지만 이건 아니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들은 집주인인 기광을 없애기로 합니다. 그리고 진짜로 그 계획을 실현시키고 맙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삼일 이춘길은 동네 슈퍼에서 비닐테이프 두 개를 산 뒤 집으로 돌아옵니다. 다른 가족들은 밧줄, 신발끈 등을 준비하고 이춘길을 기다리죠. 이춘길의 가족은 각자 역할을 지정해 연습을 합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사일 집주인 기광이 육백일 호에 찾아와 다시 한번 집세를 독촉합니다. 그리고 이춘길과 그의 가족은 이날을 디데이로 정합니다. 저녁 여섯 시 이춘길이 칠백이 호 초인종을 누릅니다. 우리 집 티비가 고장났는데 수리 좀 해주세요. 이춘길은 집주인 기광에게 티비가 고장났으니 와서 고쳐달라는 거짓말로 그를 자신의 집으로 유인합니다. 이춘길의 거짓말을 믿은 기광이 육백일 호로 들어갑니다. 기광을 본 이춘길의 가족은 순식간에 기광을 에워싸고 무방비 상태의 기광을 묶어 방에 가둡니다. 그리고 이춘길은 다시 칠 층으로 올라가 계약 문제로 상의할 것이 있다며 기광의 아내 장희를 육 층 자신의 집으로 유인합니다. 그리고 기광과 동일한 방법으로 그녀를 묶습니다. 장희가 반항하자 이춘길과 그의 아버지 이종식은 그녀의 입을 비닐테이프로 칭칭 감고 숨을 쉬지 못하게 장희의 코를 손가락으로 막아버립니다. 서서히 서서히 장희의 의식은 흐려지고 결국 숨을 거둡니다.
하, 정말 이게 인간이란 말입니까? 일부러 고통스럽게 어떻게 이런 잔인한 짓을 할 수 있는지, 사람의 탈을 쓴 악마가 아니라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밤 아홉 시, 이춘길은 다시 칠 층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아홉 살 된 기광의 아들 기룡을 데리고 자신의 집으로 와 장희와 같은 방법으로 기룡의 목숨마저 빼앗습니다. 아홉 살밖에 되지 않은 어린아이가 뭘 알고 어떤 잘못을 했다고 이럴까요? 마지막 순간까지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애한테까지 이런 짓을 하다니. 이춘길과 이종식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둘은 칠백이 호로 가죠. 이춘길은 열여섯 살 된 기광의 딸 기설에게 몹쓸 짓을 합니다. 그리고 장희, 기룡과 같은 방법으로 기설의 숨마저 끊어버립니다. 대체 이들의 잔인함은 어디까지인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지 말문이 막힙니다. 이춘길과 이종식은 기광의 집에서 현금 사천칠백 위안과 금품 육백칠십오 위안을 훔친 뒤 육 층 자신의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녁 열한 시 삼십오 분 마지막으로 침실에 있던 기광 역시 다른 가족과 같은 방법으로 숨을 거두게 됩니다. 다른 가족들이 비참하게 당하는 것을 알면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음에 절규하고 고통스러워했을 기광. 마지막 순간까지 얼마나 괴롭고 힘들었을까요? 한 집안의 가장을 맨 마지막 순서로 두고 끝까지 괴롭힌 그들의 악랄함에 인간이 이토록 잔인할 수 있는지 무서워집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오일 사건 발생 다음날 오전 일곱 시 이춘길과 그의 가족은 자신들이 살던 육백일 호를 떠나 베이징으로 도주합니다. 오전 열 시 삼십 분 두 명의 남성이 칠백이 호를 찾아옵니다. 이들은 기광의 아들 기룡의 초등학교 선생님으로 기룡이 학교에 오지 않자 직접 찾아온 것입니다. 집에서는 아무런 인기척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옆집에도 물어봤지만 그들 역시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얼마 뒤 오전 열한 시경 기광의 숙모가 찾아왔습니다. 기광의 어머니가 아들과 연락이 되지 않는다며 근처에 사는 숙모에게 무슨 일이 있나 가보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굳게 닫힌 문과 기룡의 학교 선생님들, 뭔가 알 수 없는 불안감에 그녀는 바로 경찰에 신고합니다. 현장에 도착한 경찰은 칠백이 호 집안을 수색하는데 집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식탁에는 먹다 남은 음식까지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방 침대에 쓰러져 있는 기광의 딸 기서를 발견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미 숨을 거둔 뒤였습니다. 경찰은 뭔가 잘못됐음을 직감하고 다른 가족들을 찾았지만 칠백이 호 어디에서도 다른 가족들의 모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경찰은 최근 육 층 세입자와 문제가 있었다는 숙모의 증언에 따라 육백일 호로 갑니다. 그러나 육백일 호 역시 아무 인기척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강제로 문을 열고 들어가 방 안에서 싸늘하게 식어버린 장희, 기룡, 기광을 발견합니다. 경찰은 육백일 호에 살던 이춘길과 그의 가족 네 명을 용의자로 특정하고 중국 전역에 공개 수배령을 내립니다. 사건 발생 이틀 뒤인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육일 저녁 여섯 시 베이징의 한 주택에서 용의자 네 명 모두를 검거하는 데 성공합니다. 다음날 십칠일 경찰은 이들 네 명을 베이징에서 청도로 압송합니다. 그 후 진행된 현장 검증에 수백 명의 사람들이 몰려와 이춘길과 그의 가족들이 찬 탈을 둘러싸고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도저히 현장 검증을 진행할 수 없을 정도로 시민들의 분노는 엄청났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사일 청도 중급 인민법원에서 열린 재판에서 재판부는 이춘길, 이신화, 이종식, 김성금에게 모두 법정 최고형을 선고했습니다. 아직 이들의 구체적인 형 집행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지만 곧 형장의 이슬로 사라질 것입니다. 억울하게 세상을 떠난 기광과 그의 가족들, 하늘에서는 부디 편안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